십조 오천억짜리 공사 권력형 게이트인 것 같은데 언론의 관심이 영 없습니다. 당사자들도 입을 다물고 있는데요. 부산 가덕도 신공항 현대건설에 의한 공사 중단 속보로 오늘 진행되는 지금 현재의 상황들 점검해 보겠습니다. 최인호 전 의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지금 이제 초대형 게이트라고 규정하고 국회 기자회견까지 했는데 그 이후에 진행 상황 어떤지 일단 좀 점검해 보겠습니다. 특검 쪽에서는 이 문제 본격적으로 다뤄서 수사할 것이다라고 지금 전망하고 계십니까?
뭐 특검은 지금 열여섯 개 이미 잡아놨지 않습니까? 수사 꼭지를. 그러니까 하나 더 추가하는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뭐 신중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미리 이제 이게 뭐 수사 꼭지로 돼 있었던 게 아니고 어떤 인지사건으로 일단은 분류가 돼야 되는데, 인지사건 분류를 하기에는 어, 스픽스가 그때 한 백만이 넘게 이제 우리 문제 제기를 받기 때문에 상당히 여론화는 됐죠. 그러나 다른 언론에서 이것을 좀 더 받아야 된다. 또 국회 법사위라든지 국토위에서 이 문제가 전면적으로 이제 해자가 되면서, 예를 들면 양평고속도로 그 문제도 처음에 문제 제기됐을 때는 그렇게 뭐 여론화가 되지 않았죠. 그러면서 국회에서 조목조목 따지고 왜 사십오 일 만에 기존의 예, 예, 예비 타당성 조사까지 받았던, 통과했던 이 안이 왜 갑자기 김건희 일가 쪽으로 땅으로 가느냐라고 의심을 하면서 이제 국회에서 문제 제기돼서 그게 이제 상당히 여론화가 됐는데, 이것도 결국은 이 현대건설이 가덕신공항 십조 오천억짜리를 의도적으로 포기했다. 그것은 용산 뇌물공사에 따른 특혜 수주 이런 것들이 김건희 특검에서 인지사건으로 분류가 돼서 수사를 피할 길이 없다. 이렇게 보면서 스스로 타올을 던진 거 아니냐 이런 거 아닙니까?
네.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특검이 어 이제 인지사건으로 수사할 수밖에 없도록 어 저희들이 조금 더 여론화가 필요하다. 그런데 이제 지역에 사실은 기자분들도 제가 만나고 또 시민단체도 만나고 있고요. 그런데 특히 기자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제기하고 있는 이 의심이 의혹 제기가 합리적이다라고 다 이야기합니다. 열 명이면 열 명 다. 서울에 있는 기자들도 이야기를 하면 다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제 이게 기사가 좀 더 돼야 되는데 그게 이제 조금 더 이제 우리가 좀 더 노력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죠.
자, 그래서 뭐 톡 까놓고 얘기하자 뭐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이제 질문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이게 엄청 노력해서 제보도 받고 실제로 문제가 많고 그리고 국책사업이 십조 오천억짜리가 공사가 중단됐는데 아무런 말을 하지 않는다, 언론이. 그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해당 업체에서도 현대건설도 뭐 특별하게 연락해서 해명하지도 않는다. 국토부도 지금 모르채 또는 뭐 그냥 떨떠미지근한 이렇게 이제 상황을 보이고 있으면 최인호 의원께서는 힘은 많이 빠지겠습니다.
뭐 힘은 빠져도 뭐 저도 뭐 경상도말로 깡다구가 있으니까 아니 뭔가 아무런 반응이 없는 게 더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아, 최인호 하면 뭐 전국적으로 알고 국토위 간사까지 한 사람인데, 아, 찾아와서 의원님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뭐 우리가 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습니다. 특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나 이런 걸 가지고는 좀 힘이 역부족이고 또 관점이 다르고 뭐 어떻게 해서 설명이라도 하면서 업소작전이라도 펼쳐야 되는데, 지금 뭐 지난주에도 저희들이 또 국회에서도 요구하고 했지만 이렇게 이 주일 삼 주일이 지나도록 특검 요구 또는 담합 입찰 또 정의선 회장 이름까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완전히 의도적으로 이렇게 침묵하는 이런 것은 도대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
자, 그래서 이걸 매우 긴장하고 있다. 아니, 최인호 의원 떠들어봐라. 결국 뭐 우리는 우리 뜻대로 간다. 둘 중에 하나 어떤 겁니까?
후자로 보면은 저의 그거를 알기 때문에 에, 그렇게 아마 그 가소평가하지는 않을 겁니다.
잘못 본 것이고. 예.
그러니까 자기들도 지금 당황스러워서 뭔가 뭔가 앞으로 특검은 피하더라도 그럼 검찰 수사 이런 건 얼마든지 남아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것까지도 염두에 두면서 지금 예의주시하고 있다. 여론이 아주 어떻게 돌아가니까 예의주시하고 있다. 그렇게 보고 있죠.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보겠습니다. 일단 이 사건이 지금 어떻게 진행되는지 하고 지금 현재 이제 이야기 나누고 있는 것은 왜 이런 초대형 게이트 의혹을 받고 있는데 우리 사회는 외면하고 있을까? 이제 이 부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요거 조금 더 들어갔다가 본질적인 문제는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뭐, 네.
자, 제가 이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언론이 실제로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은 이제 두 가지 측면인데, 하나는 평소에 광고를 받고 있으니까 굳이 뭐 현대건설, 현대자동차에 밑빌 이유가 있느냐, 그냥 우리가 안 쓰더라도 관계없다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혹시 최인호 의원이 지금 문제 제기했던 이 사안이 뭔가 좀 논리적 구조에 한계가 있는 거 아니냐, 단순한 의혹 제기 수준 아니고 실제 진실이 없는 거 아니냐라는 걸로 해서 이게 보도 가치가 별로 없다, 이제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솔직하게 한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수사기관이 아니니까. 특히 저는 이제 원외지 않습니까? 원내 의원님들도 만나보면 공감을 많이 하죠. 아, 이거 분명히 의심 가네.
네.
아, 양평고속도로가 뭐 처음에 어, 노선 바뀔 수도 있지 했다가 원희룡 장관이 갑자기 고속도로 백자선을 딱 해버리고, 이게 뭐지? 왜? 갑자기 타월을 던지지? 이래가지고 더 의심이 더 증폭됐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여론도 관심을 더 가지게 됐는데, 저는 조만간에 이런 변곡점이 곧 오리라 봅니다.
네.
그러니까 자, 보십시오. 십조 오천억짜리 공사를 스스로 포기한 업체는 지금까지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전 세계적으로도.
자, 우리가 십조 오천억이면 어마어마한 돈이고, 그러면 이 십조 오천억에서 좀 돈이 하다 보면 모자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재값이 오르면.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국책 사업상에 자재값이 오르거나 물가가 올라가지고 반영 안 해준 적이 있습니까? 대부분 또 하죠. 또 공기도 아니 정말로 일 년 정도 더 늘려야 되겠다 하면, 아니 태풍도 오고 중간에 뭐 이런저런 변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봐줍니다. 결국은. 그 어쨌든 십조 오천억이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초대형 공사고, 또 실제 새로운 공법을 적용해서 성사를 시킨다. 공기를 단축할 수 있는 새로운 공법. 자, 이런 것을 어, 이제 적용해서 한다면 이거는 다음에 현대건설이 국내외에 어, 공사를 수주하는데 어마어마한 경쟁력을 확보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자, 이런 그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진 이 가덕신공항 사업을 스스로 포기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제가 최근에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정의선 회장이, 예, 정의선 회장이 박형준 시장으로부터 직접 백팔 개월짜리는 절대 안 된다라고
통보.
강력한 요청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포기한 거죠. 그걸 내가 확인했습니다.
자, 그래. 자, 그 말씀은 이제 최초로 공개하시는 건데, 박형준 부산시장이 이 현대건설이 공사를 하지 않는 그 요인 중에 하나가 공기가 부족하다 그래서 백팔 개월로 해달라고 했는데, 박형준 시장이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현대건설의 이제 대주주지 않습니까?
실질적 오너죠.
거기에 전화를 했어. 자, 이건 안 된다라고 통보까지 했는데도 본인은 우리 공사 못하겠다라고 이제 결정했다는 것이죠.
자, 자, 어떤 의미냐 하면은 우선 과정부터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드리면은, 현대건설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분이, 누구보다도 잘 아는 분이, 그리고 박형준 시장과도 상당히 연관이 있는 분이 이 백팔 개월짜리 계획을 미리 부산시가 알고 한 달 전에, 그러니까 사월 이십팔일 날 현대건설이 백팔 개월짜리를 발표를 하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를 담고 있습니까? 음.
그로부터 한 달 전 삼월 말경에 이런 백팔 개월짜리 터무니없는 그 안을 던진다 라고 그 감지를 하고 부산시장이 정의선 시장에게 예, 만났는지 뭐 전화로 했는지는 정확한 거는 알아봐야 되고요.
회장에게
어쨌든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소통하면서 그건 안 된다, 큰일 난다 라는 식으로 문제 제기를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 후에 한 달 후에 백팔 개월짜리 이 년이나 더 연장된, 처음에 국토부의 기본계획 칠십이 개월에 따르면 삼 년이 연장된 안을 던져버렸다. 그러면 이거는 국가계약법에 위반에다가 어떻게 민간회사가 국토부 안볼 업체도 아니고 부산시 안볼 업체도 아닌데 그렇게 완전히 그 국토부 최근에 저 실무 핵심자 만나니까 괘씸하기 짝이 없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백팔 개월짜리 던졌을 때 그런 그 소위 말하는 업, 업을 하는 사람은 얼제 갑을에서 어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어 반대에도 불구하고 부산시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국토부도 제가 확인했거든요. 당신들은 몰랐냐? 그 전에 알았습니다. 어떤 조치를 취했느냐? 하지 마라 했다. 국토부와 부산시는 현대건설 입장에서 보면 다 발주기관들이고 갑을에 따지면 얼, 철저히 을적인 기관인데 어떻게 그 국토부 부산시가 다 반대하는 걸 백팔 개월 던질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사람이라고 지난 방송에서도 드렸고, 실제로 확인 또 해보니까 정의선 회장이 결국은 박형준 시장의 직접적인 소통에 강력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국토부는 또 국토부대로 하지 말라고 현대건설 측에 아주 강하게 메시지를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던져버렸다.
하지 말라고 던진 게 아니고 이제 그런 식으로 행동하지 마라.
백팔 개월짜리로 발표하지 마라.
아, 안 된다, 아, 안 된다고 국토부에서도 라고 했는데도 현대건설이 타워를 던져버렸다.
예, 백팔 개월짜리는 안 된다는 거. 그걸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 십조짜리를. 자, 이런 상식적인 의문. 결국은 양평고속도로도 원희룡 장관이 고속도로 백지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네.
지금 현대건설도 가덕신공항 수주 포기를 해버렸어요. 이거 공통점이 뭡니까?
자, 이 내용이 이제 매우 중요하고 부산시에 관련된 질문도 드려야 되는데,
연일 폭염입니다. 어젯밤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시원하게 주무실 수 있는 강력한 냉감 제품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코티마라는 브랜드는 겉에 코팅하는 코팅제가 아닙니다. 원단 자체가 아예 냉감 원단으로 만든 것인데 국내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냉감 이불, 냉감 패드, 냉감 베개 커버를 우와, 육만 육천에 택배 포함해서 드리는 것 가격 비교해 주십시오. 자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써보니까요, 우와, 이렇게 상쾌하게 좋은 이불을 덮을 수 있다. 깜짝 놀랐습니다.
간밤에 너무 시원하게 잘 잤습니다. 에어컨도 끄고.
슈퍼 싱글 사이즈라서 넉넉합니다. 스픽스가 여러분들께 혜택 드리려고 공장과 아예 만들었습니다. 스픽스몰의 공동구매 시리즈 계속됩니다. 삼천 세트 한정 판매 곧 마감될 것입니다. 두고 보십시오. 기회 있을 때 여러분 구매하십시오.
아이고 대표님, 요즘에 누가 이렇게 선크림을 하얗게 덕지덕지 바릅니까? 나 야외 활동 시에는 자외선 차단을 해야 되는데요. 스킨 바르고 로션 바르고 선크림 바르죠. 번거롭습니다. 한 번에 해결하겠습니다. 일동 올인원 선세럼입니다.
자외선 차단은 기본이고 미백주름까지 요즘 계속 제가 쓰고 있는데 인기 만점입니다. 문제는 가격이죠.
스픽스 애청자에게만 드리는 단독 혜택입니다. 올인원 일동 선세럼 하나 구매하면 하나 더 총 두 개죠. 가격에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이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와, 한 개 이거 최저 가격이 만 육천오백 원이더라. 인터넷 검색해 보십시오. 우와, 천 세트 한정 판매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정말 좋은 기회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첫 방송 이후 삼십칠 개월 만에 백오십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애청자 한 분 한 분의 응원과 격려 지금 스픽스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진실을 전하며 가장 빠르게 분석한다. 그리고 세상을 이롭게 해야 한다. 그런 자세로 달려왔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